이렇게.
뭘까?
자, 일단은 우리가 컨텐츠 광고나 이런 거를 할 때 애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게 첫 번째, 전환이나 트래픽을 몇 대 몇으로 해야 되나요? 이런 것들을 좀 많이 물어보는데 이 차이는 뭔지 알지?
음, 네.
네.
말해봐. 여기 전환, 여기 트래픽 말해봐.
우선 전환은 이제 말 그대로 전환이 이루어질 수 있는 고객, 판매가 잘 이루어질 수 있는 고객에게 도달하는 캠페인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음, 음. 트래픽은?
트래픽은 정확하게는 잘 모르는데.
아니야, 아니야. 정확하게 알아야. 아니면 그냥 네가 아는 대로 얘기를 해봐.
일단 제가 아는 대로는 트래픽은 이제 그 홈페이지 내에 유입을 많이 시키기 위해 가지고 유입을 많이 할 수 있는 사람들한테 타겟을 걸어서 노출을 시키는 걸.
그러니까 이게 정확한 막 정의 이런 건 없는데 전환, 트래픽 있잖아.
네, 네,
아마 뭐 메타도 그렇고 구글도 비슷한데 전환은 말 그대로 구매다.
네,
그러면 구매와 관련된 행동 또는 아니면 뭐 장바구니, 결제 이력.
음,
그러니까 광고를 통해서 결제를 좀 했거나 뭐 메타도 그렇고 모든 컨텐츠 광고가 똑같아. 그러니까 이 사람이 구매에 관련된 행동을 많이 하니까 이 사람한테 내보내는 거거든. 근데 반대로 트래픽은 말 그대로 유입이잖아.
네,
광고를 딱 했을 때 이 사람이 뭐 클릭을 하거나 아니면 유입이 되잖아.
네,
그런 행동들을 많이 했어.
음,
그런 사람이 아무래도 트래픽이나 이런 게 좀 더 많이 나간다고 하거든.
네,
음,
그러니까 이게 말이 다 다르고 업체 뭐 매체마다 다 다르지만, 그러니까 전환은 쉽게 말해서 결제 관련 행동 봐주시면 되고, 구매와 관련된 행동이나 아니면 뭐 구매가 아닌 이 사람이 장바구니를 담았으면 광고를 통해서 전환 행동을 많이 했다.
음,
근데 트래픽은 이 사람이 광고를 통해서 말 그대로 트래픽을 좀 광고에서 봤을 때 이 사람한테 내보냈을 때 유입이 많이 될 것 같다.
네,
일단 이렇게 보면 되고, 그 다음에 내가 누누이 말하는 게 내가 뭐 GFA로 얘기를 하면 상품에 있어서 우리가 타깃을 하잖아.
네, 네,
구매 의도, 관심사, 그 다음에 이제 뭐 메타에 가면 retargeting이나 뭐 유사 타깃이나 구글에 가면 뭐 맞춤 세그먼트 여러 가지가 있단 말이야. 그럼 사람들이 이 타깃하는 걸 되게 힘들어해, 생각보다. 왜 힘드냐? 만약에 뭐가 있을까? 그때 내가 상품 정해오라 했잖아.
네.
저요?
어떤 상품?
저 가전제품? 그거 공기청정기.
어? 공기청정기야.
전 밑반찬 중에서 대파김치요.
김치네.
네, 김치.
식품의 김치잖아. 그러면 너희가 이걸 판매를 하기 위해서 어떻게 어떤 사람들한테 왜 노출을 할 건지가 일단 중요하잖아.
네,
음,
그러면 우리는 목표라는 거를 정할 거고 타겟을 정할 거고 어떤 광고를 할 건지 정할 거야. 그럼 이게 캠페인, 그룹, 광고가 된단 말이야.
네,
그럼 우리가 이제 목표가 일단 유입을 많이 해야 되고 구매가 많이 나야 되니까 이거를 아까 말한 것처럼 적절하게 좀 퍼센테이지를 나눠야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타겟을 하는데 타겟이 가장 어려워하거든.
음, 네,
근데 왜 어렵냐면 가전제품, 여기 가전제품 있네. 이걸 다 해도 되고 아니면 공기청정기만 하면 돼.
음,
뭐 예를 들어서 공기청정기만 했다고 해볼게.
음,
그러면 모든 사람한테 하면 560만 도달이 나와, 예상. 그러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공기청정기를 살 만한 사람이 누가 있을까?
거의 30대부터.
30대부터? 이유는?
왜냐하면 공기청정기가 기본 단가가 높기 때문에 이제 20대까지는 좀 전환까지는 안 이루어질 것 같아서 30대부터 이제 그 후에는 무한대로 가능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 30 이상부터 해야겠네?
네.
이렇게 하면 470까지 떨어져.
음, 네.
성별은 똑같이 하고. 그럼 이렇게 해서 만약에 우리가 뭐 디바이스를 나눈다고 하면 뭐 모바일로 한다고 해볼게. 모바일도 여러 가지가 있겠지. 그러면 가장 메인 얘만 하면 또 줄어.
음,
음,
뭐 나중에 뭐 이런 것도 늘리고 뭐 이런 것도 하고 지면에 따라서 줄거든. 근데 내가 이거를 왜 설명을 하면 여기까지는 다 할 줄 알아. 다 할 줄 아는데 중요한 게 이것만 주구장창 타겟을 할 거냐가 이제 고민인 거야. 그 다음부터는. 왜 그러냐면 이 도달이라는 것 자체가 어느 정도 한계가 있거든.
음,
진행을 하다 보면 내가 1년 365일 광고가 똑같을 수가 없어. 그러면 공기청정기라는 구매 의도를 가진 사람은 공기청정기를 샀던 사람일까? 아니면 살려고 하는 사람일까?
음,
아니면 장바구니에 담은 사람일까? 그런 것들을 솔직히 나는 알 수가 없다고 생각해.
음,
그러니까 얘가 뭐 어떤 사람이 공기청정기에 대한 쇼핑 행동을 했거나 그랬기 때문에 공기청정기라는 카테고리를 얘네가 만든 건데 결국에는 이것만 가지고는 공기청정기라는 것 자체가 무슨 계절 이슈로 인해서 꼭 우리가 사거나 그러진 않잖아.
음.
맞아요.
공기청정기 사봤어?
아니요.
음, 음,
안 사봤잖아.
네.
그러니까 집에 있는 집도 있겠지만 없는 집이 훨씬 더 많을 거야.
음,
근데 아까 말한 것처럼 공기청정기 단가가 비싸잖아. 단가가 비싸다 보니까 내가 제안하는 솔루션은 이거랑 관련된 것들을 좀 묶어보는 거야. 그러니까
음,
어,
이렇게 해서 그룹을 하나 만들었다고 쳐. 우리가 그룹을 하나 이렇게 해서 뭐 메인에 만들었어. 그러면 이 다음은 어떻게 할 거냐 이거지.
음,
이 다음에 너희가 가설을 세워서 타겟을 해야 돼.
음,
그러면 어떻게 하냐? 뭐 추천 타겟을 받아보는 방법도 있어.
음,
이게 이제 나온 지가 얼마 안 됐는데 말 그대로 이제 신규로 광고를 집행할 경우 이제 내 브랜드 또는 이렇게 관심 찾을 수 있다.
음,
그다음 기존에 이제 집행 중일 경우는 좀 어떻게 보면 도달 범위를 좀 확대하는 방법이거든. 그러면 막 추가를 해줘. 내가 추가를 해준단 말이야. 관련된 것들을 해서 이런 것들을 사는 사람들이 이런 거 관심이 있을 것 같다. 포함과 일치가 있어. 합집합과 교집합이야. 그러면 넣으면 넓어지겠지.
음,
음,
근데 너무 넓잖아. 그럴 때는 너희가 일치로 교집합을 해줘야 돼.
음,
음,
그래도 넓거든.
음,
그러니까 이거를 꼭 다 하라는 건 아니야. 근데 내가 조금 권장하는 방법, 내가 많이 하는 방법은 공기청정기를 살 만한 사람들이 뭘 많이 살까를 좀 생각을 했을까? 공기청정기를 사는 사람들이면 그냥 난 개인적으로 이런 거에 예민한 사람 가습기도 살 것
맞아요.
음,
같고, 그다음에 나는 뭐 에어컨 이런 건 있을 거긴 한데 제습기. 그러니까 관련된 것들을 좀 묶거든? 이렇게 묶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묶으면 좀 또 도달 범위가 같이 나오잖아.
음. <laughs>
네.
그래서 관련된 상품을 묶거나 아니면 공기청정기 자체의 성능. 그러면 이 사람들이 뭐 기관지나 뭐 이런 거 있잖아. 건강용품 막 이런 거. 아니면 마스크.
음.
음,
아니면 같이 묶어. 공기청정기에 이렇게 묶는단 말이야. 이런 식으로 묶거나 아니면 공기청정기 있는 집들은 뭐가 있지?
식물.
식물.
음,
뭐 반려동물도 있고.
음.
식물이 있을까?
선인장, 다육이.
음,
그럼 이렇게 묶으면 되겠네.
네.
또 이렇게 해서 하나가 나왔어.
음.
그럼 아까 말한 것처럼 이거에 반려동물이 나올 수도 있겠지. 반려동물이 있는 집들은 또 공기청정기를 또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고. 또 뭐가 있을까?
피부가 예민한.
피부가 예민? 아, <clears throat> 애매하지 않나?
애매해요?
나는 육아.
아, 육아.
육아하는 집에 공기청정기 꼭 있었던 것 같거든. 그럴 때는 그러면 여성 한 35세부터 나는 한 49세까지만 할 것 같아.
음,
뭔가 어린아이를 있거나 아니면 이런 경우도 있어. 확장 데모. 부모 타겟 할 수 있거든.
음,
이런 거 꼭 봐야 돼. 그러면 더 육아에 할 때는 더 좁혀지겠지.
네.
이런 것들을 설정하는 방법이 있고. 또 뭐가 있을까? 공기청정기.
식품 많이 사 먹는 사람들?
식품? 나 갑자기 떠올랐어. 고기랑 해산물이랑 푸드, 다이닝용품, 청소용품 이런 거. 프라이팬 없네. 뭔가 약간 요리를 하면 냄새 때문에 그러잖아.
냄새 때문에.
그러니까 이런 거를 계속 생각을 하는 거야. 엄청 많지? 주방용품도.
음,
그러면 진짜 만약에 맘 먹고 하겠다 그러면 뭐 튀김기도 될 수 있고 전자레인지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오븐도 있고, 그러니까 냄새 관련된 것들을 넣는 거지.
음,
그러면 나 같은 경우는 뭐 가스레인지까지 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기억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하거나, 이걸 다 적기가 너무 많잖아.
음,
네.
그냥 그런 식으로 넣기도 하고, 아니면 니네가 좀 안 떠올라. 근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공기청정기에 식품만 넣었어. 그럼 또 타깃 추천을 받는 거야. 받아보면서 이렇게 진행하는 방법.
음,
음,
여기까지가 일단은 공기청정기였고, 김치.
음.
김치는 나도 하고 있는데 뭐가 있을까?
김치.
일단 너희가 나중에 이런 카테고리를 다 열어서 보면 돼.
네.
난 모두 펼쳐서 보거든, 처음에. 이렇게 보면 일단 김치가 있네.
네. 오,
김치가 있잖아. 김치랑 뭘 많이 먹지?
밥.
밥. 밥이면 곡물.
네.
또 뭐가 있을까?
기타 밑반찬들?
밑반찬이면 뭘까? 여기서 밑반찬?
육류 계란?
뭐 이것도 될 수 있고, 조미료 소스나 뭐 여러 가지가 될 수 있겠지.
음, 네.
그럼 우리가 아는 이제 난 이런 것도 할 것 같아.
음,
단백 다이어트 식품. 이런 사람도 막 김치랑 먹거나 그러잖아. 그러니까 이게 내가 끊임없이 가설을 세워서 그거를 만들었을 때 난 성취감이 되게 높거든.
음,
음,
근데 여기 내가 1차적으로 너희한테 이거를 하고 2차적인 게 가장 그 다음에 말하는 게 가장 중요하니까 일단 우리가 타겟을 가설을 세우는 거야.
네.
예를 들어서 이제 식품을 제외하자. 그러면 식품을 빼고 김치를 선택하고 여기서 한번 정해보자.
네. 식품을 빼고요.
아, 빼고 뭐가 있을까?
육아?
육아?
네.
음,
육아도 보면 육아 식품도 있고 이러거든?
음,
음,
근데 육아 할 수 있고 나는 가정생활 이런 것도 해.
음,
왜 그러면 이걸 대부분 사시는 분들이 남성보다 여성분들이 많거든?
음,
음,
그럼 이런 거에 더 관심이 많으셔. 아니면 난 좁히겠다. 김치하고 가정하고 하니까 560만 저는 좀 더 좁혀서 하고 싶어요. 라고 하면 나는 가구는 빼고 여기서도 뭐 주방 정도만 하면
음,
음.
이렇게 줄잖아.
네,
음.
이런 식으로 적정 도달 모수를 좀 가져가는 게 좋고.
네.
또 뭐가 있을까?
캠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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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캠핑 좋지.
음,
실제로 내가 캠핑 소재를 좀 해봤거든.
음,
그러니까 뭐 성과가 엄청 뭐 만족스럽진 않았는데 이런 거 되게 좋아.
음,
같이 이렇게 가져가는 거.
음,
또 뭐가 있을까? 캠핑하면 떠오르는 거. 여행?
여행?
여행도 되게 많거든. 펜션 뭐 이런 것도 있을 거야. 이런 거. 그럼 이런 것도 같이 가져갈 수가 있지.
음.
또 뭐가 있을까 마지막으로? 한번 하나 더 해보자.
다른 그런 거요?
같이 묶을 만한 거.
1인 가구 같은 건 있어요?
1인 가구? 1인 가구는 정확히는 없고 그런 거는 큰 분류로 있어.
자취 그런 거 없나?
뭐가 있을까? 김치를 시켜 먹을 만한 사람이면 뭔가 음식을 다 시켜 먹고 배달을 시켜 먹고 반려동물.
반려동물. 음.
이유는?
일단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는 있는데, 뭐 혼자 사는 사람들도 반려동물을 많이 키우기도 해서 이제 반찬을 주로 시켜 먹거나 아니면 정말 경제적으로 안정적인 사람들, 뭐 가정이 있는 사람들은 이제 주로 배달을 금전적인 여유가 있으니까 좀 많이 시켜 먹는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여러 의미에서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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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음,
그러면 아까 우리가 가전으로 다시 돌아가 보자.
네.
공기청정기. 여기서 이제 중요하거든. 너희가 이걸 한 이유를 내가 알려줄 거야. 여기서 아까 하나 뭐 묶을까? 어떤 거 묶을까?
냄새나는 음식.
냄새나는 음식?
네.
그러면 공기청정기 아니면 크게 식품.
음, 네.
이렇게 묶었어. 여기서 이제 중요해. 어떤 소구로 컨텐츠를 만들 거야.
아,
음,
너희는 일반적으로 광고 컨텐츠를 만들고
음,
음,
나는 반대로 이해했어? 내가 할 타겟들을 생각을 하고 그 다음 컨텐츠를 만들어. 왜? 내가 만들었는데 억지로 타겟을 끼워 넣는 거야.
음,
그러면 뭐가 문제냐면 타겟에 한정적인 우리가 한계를 두는 거야. 되게 창의적이지 않고 뭐 우리가 요즘 막 크리에이티브하지 않다 뭐 이런 말처럼 너희가 이런 걸 만들 때 타겟을 일단 다 봐. 어떤 매체든 뭐 메타든 구글이든 보면서 이거 타겟하면 좋을 것 같아.
음,
타겟을 하고 그 다음에 광고 컨텐츠를 만드는 거야.
음,
음,
그러면 뭐 이런 소구가 되겠지?
상쾌라든가
저도 해봐도 돼요? 지인이 놀러 왔는데 고깃집 냄새 난대. 너무 긴가요?
뭐 이런 것도 될 수 있고. 그러니까 그러면 여기에 사진은 좀 이렇게 이런 냄새 이런 거를 해서 이거를 사야 된다.
네네. 음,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가는 거고. 또 뭐가 있을까?
저는 이거를 직접 지금 하고 있는데 가장 효율이 좋았던 게 여기 타겟이 지금 식품 공기청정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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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타겟을 그 등산이랑 공기청정기로 해서 진짜 효율 엄청 좋았는데 여기서 제가 그때 속어를 여기가 집이야 산이야 하면서 되게 초록
음. 오,
좋다.
색깔로 초록초록하게 했었거든요. 그게 제일 효율이 좋았어요.
나 여기에 플러스 이게 한 줄 나오잖아.
어, <laughs> 좋다.
되게 되게 신박한데? 그거 생각 못했다.
음,
이게 제일 좋았어.
뭐 이거는 좀 오버스러운 건데.
집돌이 됨.
음, 음, 음.
500m 해봐야겠다.
해발 1500m 괜찮은 것 같은데? 생각보다.
음,
뭐 이런 거.
음,
음,
그러니까 뭔가 사람들이 생각을 할 수 있게.
음,
그런 알프스 관련된 그거에 누끼 따가지고 넣으면 되지.
맞아요.
좋은 것 같다.
좋다.
이런 식으로 나올 것 같거든?
음,
그 다음에 식품 김치 해볼까? 타겟 뭐 있을까? 난 이거 진짜 바로 나올 수 있어. 아니, 너희가 타겟 정해봐. 타겟을 정해야 우리가 광고 소구를 이제 만들고 사진과 조합을 해서 광고를 타겟한테 광고를 타겟 시키는 거지.
3040 여성?
음.
3040 여성?
캠핑족.
캠핑에 김치? 바로 떠올라.
음,
음. <laughs>
이런 말을 못 쓰겠지만 뭐 이런 거라든가 또 뭐 있을까? 캠핑 좋아하는 사람들이 일단 먹을 걸 싸가잖아.
네.
근데 김치를 이걸 꼭 사가라가 아니라 너가 사서 먹는데 이걸 가져가라. 그러니까 뭔가 그림을 그려주는 거죠. 여기 캠핑 갈 때도 이 김치를 사가면 되니까.
이거 하나로 김치찌개 김치라면 뚝딱.
이런 것도 되고, 뭐 이런 것도 되고.
그건 어때요? 그 어쨌든 캠핑 갈 때 김치 이런 식품들 살 때 이분들한테 김치를 굳이 안 사도 되니까 우리 김치가 맛있어서 김치값 굳었다 약간 이런 식의 소고를 쓰고 싶은데 떠오르지가 않아요.
김치값 굳었다?
네, 왜냐면 가서 다 살 필요가 없으니까.
근데 뭔가 나는 김치라는 걸 생각해보면 전 국민이 좀 먹는 거잖아, 이거는.
음,
근데 김치의 특성을 살펴보면 김치는 원래 사 먹는 음식이 아니라고 생각을 해, 나는.
음,
어릴 때 보면 할머니, 엄마, 이모 막 여럿이 뭐 옆집 막 이렇게 모여서 김장을 했단 말이야.
음,
김치를 사 먹을 때는 우리가 어디 놀러 갔을 때 조그만 김치 펜션 같은 거.
음, 음,
근데 요즘엔 사 먹는 시대잖아. 그러면 이 이제 나이대가 뭐 40대, 50대 이런 여성들도 나중에 타겟을 하려면 사 먹을 필요가 없다라는 걸 느끼게 해줘야 돼. 그러니까 그런 속으로 더 집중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음.
그래서 그러니까 이거와 번외로 아까 공기청정기도 그렇지만 공기청정기를 꼭 사지 않아도 되거든. 근데 꼭 살만한 속으로 우리가 타겟한테 광고를 타겟해야 되는 거야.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좀 가끔 잘못된 생각을 하는 게 보면 우리가 목표를 정하고 타겟을 정하고 광고를 해야 된다는 건 알아. 근데 대부분 광고 컨텐츠를 만들어. 우리 뭐 이런 뭐 영상 만들고 뭐 이거 컨텐츠 이렇게 사진 배너 만들어서 이제 막 돌려. 와, 그러면 뭐 트래픽은 몇 퍼센트 할까? 막 이런 생각을 한단 말이야.
음.
이런 생각이 다 끝나고 광고를 만들어야 돼. 순서대로. 나는 그렇게 생각해. 그래서 처음에 시작을 할 때 만약에 업종 아무거나 말해봐. 상품 아무거나.
뷰티 없죠.
뷰티?
네.
그러면 여기서 다 펼쳐봐. 펼쳐서 보는 거야. 펼쳐서 보면 뷰티 관련된 거 나오잖아. 뭐가 있을까?
선 케어?
아, 그치, 선크림.
그 선크림?
선크림?
음,
그럼 이것만 있잖아.
네.
음,
근데 나는 옛날에 선크림 나 했었는데 같이 할 때 이런 거 많이 했어. 클렌저.
음,
그 다음에 메이크업도 좀 같이 했었고,
미백 제품.
미백.
이런 거 같이 하고. 미백 어딨냐?
스킨케어? 아닌데.
미백이 없을 리가 없는데?
미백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무튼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그것도 많이 했어. 바디. 만약에 선크림을 사는 사람들이 대부분 얼굴도 바르지만 몸도 바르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잖아.
음,
음,
그럼 이런 거에 뭐 여행 관련된 것도 같이 하고, 여행 관련된 것도 같이 하고, 그다음에 뷰티는 나는 무조건 의류랑 같이 묶어.
음, 음, 음,
대부분 뷰티는 어쩔 수 없이 의류 액세서리가 좀 겹치거든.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같이 이제 묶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다 봐. 관심사를 가끔 동원할 때도 있어. 근데 관심사를 할 때는 무조건 일치로 해야 돼.
음,
어,
합집합으로 하면 너무 넓어.
음,
그래서 뷰티를 만약에 한다. 뭐 예를 들어서 뷰티 전체다. 그럼 무조건 이제 합집합으로 하게 되면 넓어져.
음,
음,
그래서 나는 무조건 일치로 해서 최대한 좁혀주거든.
음,
근데 만약 이것도 넓다. 그러면 나는 차라리 줄이는 게 나은 것 같아. 완전 확실한 만한 것들, 이런 것들 뭐 3개나 아니면 2개 정도 해도
음,
음,
꽤 나오거든. 이렇게 여자 3개만 했는데도.
음.
그러면 뭐 이렇게만 묶어도 많이 나오니까 그렇게 조금 이렇게 정해 놓은 다음에 이런 타깃한테 이걸 내보내야겠다. 근데 아까 여행이야. 그러면 소구가 또 달라져. 사진 자체가 나는 좀 휴양지 같은 사진. 약간 여긴 까맣고 여긴 하얗고 막 해가지고
어허.
음,
숯 있잖아.
네.
숯 그림 해놓고 제 피부랑 숯이랑 똑같다고 뭐 그런 느낌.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하면 바로 해봐.
음, 음,
웬만하면. 그 대신 무조건 GFA 말고도 모든 광고에 있어서 니네가 해야 될 상품과 타겟을 먼저 정해.
음,
그 다음에 그 타겟한테 맞는 메시지를 내보내야 돼. 그냥 얼렁뚱땅 만들어서 아무 타겟한테 똑같은 걸 내보내면 당연히 효율이 없어.
음.
그러면 최소 너희가 하고자 하는 타겟의 가설을 세워서 그 가설을 일치시킬 수 있는 컨텐츠를 만들어야 되는 거지.
네.
일단 여기까지 해봤는데 혹시 질문 있어?
그러면 정말 궁금한 게 저 예상 도달수가 선배님 같은 경우에는 보통 평균적으로 숫자가 어떻게 되는지 그런 걸 신경을 쓰시는지.
응, 응. 나 쓰지. 한 이게 50만 미만인가?
50만 미만.
그러니까 50만 미만인가 들어가면 아마 뭐 알림 뜰 거야.
음,
뭐 이런 식으로 보면
음, 노출이 원활하지.
음, 음, 어,
만 해도 그렇지.
음,
57만에는 안 그러잖아.
어,
52만도 괜찮고. 그러면 50만 이상부터는 뭔가 아까 말한 것처럼 예상 도달수가 너무 작을 경우 노출이 원활하지 않을 수 있다.
음, 음,
될 수도 있어.
음,
근데 이제 여기서도 말하는 게 이제 타겟 도달 범위, 최근 30일 이내 광고를 본 이력이 있는 이제 예상 도달수로 실제 인구수를 의미하지 않는다.
음,
음,
의미할 수 없는 게 뭐냐면 이게 이 사람이 정확히 구매 의도가 있다라는 거를 얘네가 판단을 하는 거잖아.
음,
그렇기 때문에 계속 바뀌는 거야. 어떤 사람이 30일 이내에 갑자기 어제 없었는데 오늘 이 타겟에 들어갈 수도 있고 어제 있었는데 30일이 지나서 오늘 타겟에 없을 수 있단 말이야.
음,
음,
그러니까 너희가 이거를 너무 너무 적거나 너무 많지만 않으면 돼. 그래서 나는 평균 100만 정도로 잡아.
음.
100만.
아, 100만이요?
평균.
평균 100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뭐 30세에서 30, 3, 40대를 많이 타겟한다고 가정해보면 이렇게만 타겟해도 이건 뷰티라 좀 많이 나오는 건데 아까 뭐 김치야? 그러면 290만이 나오거든? 근데
음,
음, 어머, 와,
이걸 남자로 바꾸면 이제 엄청 줄어.
음,
근데 이 정도까지는 난 괜찮은 것 같아.
어,
뭐 진짜 적으면 한 7, 80만까지 괜찮은데 그래도 100만 이상은 나와줘야.
120만 원. 음,
100만에서 500만 사이 나는 개인적으로. 근데 가장 좋은 거는 중간이겠지.
음,
그러한 이유들은 아무래도 아까 여기서 뭐 말했던 것들처럼 그냥 이럴 수 있다. 그러니까 내가 하루에 노출을 얼마 정도 할 수 있고 예산에 따라서 이제 수치를 다 계산하는 거야.
음,
CTR, CPC 계산해 봤을 때 어차피 100만 노출은 안 될 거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나중에 내가 아까 우리가 타겟 이것만 하면 나중에는 분명 동나겠지? 이런 생각을 하면서 계속 가설을 세워서 새로운 타겟을 시도하기 위해서 이 정도는 돼야 되지 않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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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예상 도달수를 진짜 많이 물어봐, 실제로.
맞아.
음.
또 있을까? 질문? 응,
그러면은 이제 GFA 광고가 처음이라고 하면 예상 도달수를 예를 들어 저희가 250만 원으로 설정을 했어요.
응,
그럼 그거에 대해 이제 뭐 CPC나 아니면 CTR을 저희가 정확히 알 수는 없으니까 초반에는 당연히 예산을 안 걸어놓고 진행을 하는 게 맞는 건가요?
응, 응. 응, 일단은 나는 그 두 가지를 얘기해 주는데 만약에 500원 걸었어.
네.
근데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좀 많이 노출시키려고 하는 경우는 이제 뭐 1억까지요. 그냥 최대한 많이 나가게끔 노출시켜 주는 경우가 있고 아니면 여기서 10만 원 이런 식으로 거는 경우가 있는데
음,
네.
이런 경우에는 아무래도 만약에 그룹 예산을 하거나 아니면 캠페인 예산을 해주면 돼. 그렇게 이제 둘 중에 하나를 걸면 돼. 그러니까 캠페인이냐 이렇게 캠페인 예산 걸던가 그룹 예산을 걸던가 해서 무조건 조절을 해주면 돼.
음,
이렇게 하시는 경우 있거든.
음,
근데 예산이 정말 적으면 이렇게 그룹을 해도 되는데 나는 굳이 추천하지 않아. 그러니까 얘네가 성과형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모든 이제 그룹들, 광고 그룹들은 이렇게 보면은 뭔가 맞추려고 웬만하면 할 거거든.
네. 음, 음,
근데 여기서도 이제 뭐 이거는 그냥 일반적으로 나오는 거고 우리가 10,000원에 맞추려고 얘가 할 건데 성과에 따라서 노출 도달이 빠를 수도 있고 느릴 수도 있는데 난 이거보다 차라리 이걸 넓혀주고 캠페인 예산을 걸어서 조절할 것 같아.
음,
근데 만약에 소진이 생각보다 빨라.
음,
내가 하루에 10만 원 써야 되는데 오전에 보니까 벌써 한 7만 원 썼어.
음, 음,
그러면 낮춰주는 거야. CPC를 400원이나 아니면 아까 490원, 뭐 70원, 50원. 이거는 나가는 CPC에 따라서 너희가 그때그때 봐줘야 돼.
음,
그래서 성과형이 어려운 이유가 말 그대로 성과에 따라서 노출량이 달라지기 때문에
음,
음.
그런 게 있으니까 꼭 이거는 해보면서 느껴야 되는 것 같아.
음,
여기까지 어떻게 보면 GFA 관련된 실무인데, 그러니까 광고를 만들고 이런 거는 솔직히 브랜드에 따라서 상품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타겟이나 이런 설정은 진짜 다들 잘 몰라. 나도 솔직히 크게 얘기를 잘 안 하는 편이거든. 근데 어느 순간엔 이런 질문들이 너무 많아. 뭐 효율이 없어요.
음.
타겟을 어떻게 잡아야 될까요? 어디에 노출시켜야 될까요? 이런 것들의 정의가 되고 있지 않다 보니까 자신 없게 계속 운영을 하니 이거에 대해서 효율이 없고 계속 이래서 내가 한번 심화 과정 뭐 아니면 실무 과정을 한번 찍어봤는데 너희들도 해보면서 어려운 부분이 있으면 계속 시도를 해보고 궁금한 거는 나한테 말해주면 돼.
네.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와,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